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내가 나가서 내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을 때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아멘. 네, 새벽, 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승리합시다. 네. 네. 새벽 기도를 계속 이어가면서 우리 안에 정말 예수님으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사울이 다윗을 죽일 결심을 하는 것과 또 하나님께서 이와는 대조적으로 다윗을 살릴 결심을 하시는 것이 어떻게 나타냈는지를 함께 말씀을 보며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영적인 탈진과 방전이 찾아왔을 때 우리 내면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는 눈으로 바라보았고 쉼 없이 분노하였으며 또 사람들과 다윗의 형통을 보며 두려워하였습니다. 오늘 사울은 이 다윗을 시기하고 두려워함으로 다윗을 죽이고자 이제 결심합니다. 그러나 다윗을 죽이기로 한 이 사울의 결심은 하나님의 결심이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울은 이 18장 후반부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라는 이 이야기를 듣고는 18장 후반부터 다윗을 죽일 결심을 하게 됩니다. 18장 17절부터 오늘 19장 마지막까지 다윗은 노골적으로 사울은 노골적으로 다윗에 대한 미움을 드러내면서 수차례 다윗을 죽이려고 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는 사건이 마지막에 19장 마지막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들을 통해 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를 보게 됩니다. 먼저 사울의 결심입니다. 사울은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두 딸의 결혼까지도 이용합니다. 사랑, 심지어 자신의 가족까지도 이 분노와 살인의 욕구를 위해서 도구화한 것입니다. 첫째 딸 메랍을 결혼을 이용해서 올무가 되게 하고, 그래서 이 다윗을 블레셋 적지로 몰아서 죽이고자 하는 의도로 첫째 딸을 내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첫 딸을 다윗에게 주겠다고 얘기하지만 애초에 다윗이 적극적으로 사양해서 이 계략은 실패합니다. 근데 실패하나 싶은데 둘째 딸 미갈이 다윗을 너무나도 연모하고 있다는 소문이 바닥에 깔리고 자신의 귀에까지, 사울의 귀에까지 다시 들린 것입니다. 사울은 이 기회를 이용해서 집요하게 이 둘째 딸의 결혼을 시키고자 합니다. 당시에는 결혼을 하려면 지참금이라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사울 왕에게 말할 때 나는 너무나도 가난하고 형편이 없는 자입니다. 격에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라고 사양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사울 왕은 그 이야기를 듣고 신하들에게 시켜서 사울 왕은 다른 것 필요하지 않고 원수들이라는 말로 교묘하게 속입니다. 원수들 블레셋인의 포피 200개만 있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제서야 다윗은 결심하고 결혼하기로 합니다. 사울은 다윗을 사지로 몰아서 블레셋인들의 손에 죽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혹 다윗이 실패하면 그 실패를 빌미로 삼아서 얼마든지 자신의 손으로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울의 계획 또한 또 실패로 돌아갑니다. 다윗은 기한이 다 차기 전에 부하들과 함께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결혼 지참금을 충분히 마련한 것입니다. 지금 사울은 시기와 질투의 화신이 되어서 악랄하게도 자신의 두 딸의 미래와 그 딸의 감정을 교묘하게 이용하였습니다. 두 딸은 더 이상 사울의 자녀가 아니라 자신의 욕구를 해소하는 도구로 전락한 것입니다. 자신의 딸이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될지라도 상관없는 것이죠. 자신의 자식까지도, 자녀까지도 나의 욕망을 위해서 이용할 수 있다면, 나의 분노를 위해서 이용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는 도구일 뿐인 것입니다. 영혼이 메마른 사람은 외적으로 이렇게 타인의 감정을 철저하게 무시합니다. 탐심과 수많은 욕망들은 사람을 사람으로, 한 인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도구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감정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내가 조종할 수 있는 약자의 감정과 처지를 내 멋대로 이용하고자 하는 그 욕구를 뿌리쳐야 합니다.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상대를 짓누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겨져서 그것을 마치 잘못된 것이 아닌 줄로, 잘못된 것인 줄 아닌 것으로 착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런 일들은 우리와 가까운 사이에서 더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가까운 이웃들, 심지어는 내 배우자, 내 자녀의 관계가 이 부부 관계, 부모와 자식 관계가 아니라 갑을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약자들, 심지어 자기 가족들, 내 자녀들을 향해서 버릇없다, 교만하다 라고 깎아내리면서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그렇게 깎아내리면서 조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을 함부로 휘둘러서 안 됩니다. 특별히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더욱 그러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겸손의 왕으로 오십니다. 왕으로 군림하면서 약한 자들을 조종하고 마음껏 자신의 힘으로 누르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낮아지고 섬기려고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낮아지심을 기억하면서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연약한 사람들의 연약함을 돌아보며 사람을 도구화하지 않고 한 인간으로서 존중하는 자세를 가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사울은 아들과의 약속도 저버립니다. 그러면서 신앙을 도구화합니다. 이 결혼에 대한 첫 번째 작전이 실패하자 이제는 오늘 읽었던 본문처럼 대놓고 다윗을 죽이라고 공포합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즉시 다윗을 숨겨놓고 사울에게 나가서 이 다윗을 변호하면서 무엇이 진실인지를 알려줍니다. 다윗은 하나도 사울에게 해가 되게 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 다윗은 나라가 위태로울 때 골리앗을 죽이고 온 이스라엘의 큰 구원을 이룬 자입니다. 심지어는 그런 다윗을 사울 본인이 아끼고 기뻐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을 죽이는 것이야말로 범죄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 요나단이 지적합니다. 이때 사울은 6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다윗을 절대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끝나자마자 곧 이어서 사울은 창을 들고 다윗을 찔러 죽이려고 합니다. 악령이 시달리는 사울, 늘 악령이 시달렸던 사울을 다윗은 수금을 타면서 도와주었습니다. 이때도 동일하게 그렇게 하였는데 사울이 창을 쥐고 죽이려 하였던 것입니다.
사울은 자신의 본성과 죄의 유혹 가운데 자신의 이상을 그냥 놓아버렸던 것입니다. 아들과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는 온데간데 없고 시기와 증오의 마음을 담아서 힘껏 다윗을 향해 창을 날립니다. 하나님 앞에 했던 맹세, 아들 앞에서 했던 그 맹세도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그 결심에 앞서지 못했던 것입니다. 다행히도 이 창은 다윗이 피하였습니다. 그리고는 급하게 피해서 자기 집으로 도망합니다. 증오의 노예가 된 사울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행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쉽게 맹세하였고 쉽게 저버렸습니다. 레위기 19장 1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또 스가랴 8장 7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부로 맹세하며 그것을 저버리는 일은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또한 마음껏 이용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과 질서 또 교회의 덕과는 상관없이 내 감정이 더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도구화되고 성도들과의 신의는 도구화가 되는 것입니다. 내 뜻을 따르고 감정에 거스르지 않는 사람은 얼마든지 곁에 두지만 거슬리면 가차없이 내쳐버립니다. 오늘 우리도 이 신앙 공동체로서의 이 결속이나 성도들의 믿음을 함부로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직분을 내세우고 신앙 경력을 내세워서 누군가에게 내 뜻대로 행하고자 그런 것들을 내세워서는 더욱 안 됩니다. 내가 기도해 봤는데 이것이 정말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내 뜻대로 그 사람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내 뜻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마음을 내 뜻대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사울은 기어코 다윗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집착으로 더 나아갑니다. 급히 다윗이 자기 집으로 도망치자 사울은 군병들을 보내서 이제 다윗의 집을 둘러싸게 합니다. 그가 잡혀 나오면 그 즉시 그 자리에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 미갈의 재치와 도움으로 다윗은 집을 무사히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다윗은 곧장 사무엘이 있는 라마로 도망쳐 갑니다. 그런데 이제 더 이상 다윗은 자기 주변에 있지 않습니다. 사울의 주변에 있지 않습니다. 다윗은 저 멀리 도망가 버렸습니다. 사울은 이제 포기할 법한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존중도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다윗을 잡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 앞에 얼마든지 자신의 사람들을 내어 보냅니다. 수차례 전령들을 보내지만 하나님께서 막으심으로 예언만 하다가 전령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보다 못한 사울이 본인이 직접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결국 사울도 벗은 몸으로 하루 종일 예언만 하다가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집착은, 죄의 유혹은 우리를 끊임없이 집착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다른 선한 일을 하고 또 선한 삶의 목적을 하도록 하는 그 삶을 상실하도록 만듭니다. 오로지 맹목적인 집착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입니다. 사무엘상 19장 23절과 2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라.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느니라. 19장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런데 24절을 보면 이 사울이 그가 옷을 벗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옷을 벗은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그가 왕의 옷을 벗김 받은 것을 비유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하여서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더냐 하는 백성의 놀림과 비아냥까지 이 사울은 듣게 됩니다. 이 사울의 집착은 자신의 가족도 잃게 만들고 자신의 위신도 잃게 만들고 또 백성들의 존경까지도, 왕으로서 남은 위신과 백성들의 존경까지도 잃게 만든 것입니다. 오늘 사건 이전에 사울은 비록 하나님께는 버림받았지만 여전히 그는 왕으로서 자신이 지켜야 할 자리가 있었습니다. 왕으로서 마지막까지 사명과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윗을 사냥하는 데 혈안이 되어서 그 집착에 자신의 자리도 내팽개치고 다윗을 쫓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집착은 구정도 내팽개치고 평생 다윗을 잡기 위해서, 그 잡지 못하는 다윗을 잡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게 만듭니다. 우리도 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죄로 물든 욕망의 집착은 우리의 삶을 위태롭게 하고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잃게 만들고 우리의 물질과 정신과 시간과 생명을 허비하게 하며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죄의 집착입니다. 물질, 자녀, 일, 명예, 성공, 혹 기타 탐욕과 정욕의 대상에서 우리는 집착이 아니라 자유해야 합니다. 이런 집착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염려로부터 올 수 있습니다. 또 우리 내면에 있는 공허가 무언가를 끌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로 인한 집착, 또 내면에 있는 공허로 인한 집착은 모두 하나님께 대한 불신과 불만족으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만족하는 삶의 연습을 통해서 이 집착에서 자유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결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울과 반대로 악한 길에서 떠나 정직과 의로움으로 살아갈 때 오히려 다윗과 같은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다윗은 억울한 일을 만나고 집요하게 괴롭힘을 당하는 일을 만납니다. 그런 와중에 다윗은 신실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하였고 그를 도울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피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막으시고 다윗을 다시 살리시고자 결심하십니다. 19절 이후에 이 하나님의 결심이, 다윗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결심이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부터 다윗은 끊임없이 사울에게 도망치지만 또 하나님을 향해 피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자신이 세운 약속을 지키시며 다윗의 그늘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 위에 서야 합니다. 사울이 필사적으로 다윗을 잡으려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한 번 막으시면 다윗도 벌거벗고 드러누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울의 결심보다 하나님의 결심이 더 큽니다. 사울의 힘보다 하나님의 힘이 더 큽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넉넉한 피난처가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지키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의 하나님께서 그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을 지키신 것처럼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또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지키시고 반드시 도우십니다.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 아직 다가오지 않은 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떨쳐내야 합니다. 아직 오지 않은 일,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불안과 염려를 걷어내십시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 다윗을 지키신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오늘 우리를 지키심을 믿고 그 믿음 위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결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분노와 집착을 다스려야 합니다. 사울의 시기와 분노는 추악하게 집착으로 변하여서 자식들과 하나님과 신앙을 이용하고 도구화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노와 집착은 자기에게로 화살이 되돌아왔습니다. 사울의 편이 되어질 가장 가까운 이들이 사울을 멀리하기 시작하고 사울이 가졌던 그 위신, 왕으로서의 위신과 가진 것들이 다 헛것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잠언 19장 11절과 19장 11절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또 에베소서 4장 20절 말씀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우리는 세월을 허비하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분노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쏟아야 하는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분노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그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분노까지도 사울을 향해서 대적하는 곳으로 쏟아내지 않고 하나님께 쏟아내었습니다. 시편 109편을 보면 다윗은 자신이 화가 난 그 감정을 감추지 않고 자신이 괴롭힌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친히 갚아주시기를 간절히 간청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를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그처럼 우리는 우리가 직접 우리가 분노를 쏟고 우리가 그 대상들에게 갚아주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나의 억울함과 고통과 분노까지도 담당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감정과 모든 것을 쏟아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그것들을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갚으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0절과 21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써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과 분함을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겪은 모든 일들을 모두 일일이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갚으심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이후의 결과도 맡겨야 합니다. 우리 인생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는 자도 그들의 미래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음으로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시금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악으로 악을 갚으라 말하지 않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믿음과 용서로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하지만 오히려 그는 가족과 왕으로서의 위신을 잃어버리고 분노와 집착으로 삶을 허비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기름 부음 받은 그 다윗을 지키시고 살리기로 결심하실 때 다윗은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성령의 인치심 받은 우리, 성령의 기름 받은 바 된 우리를 지키십니다. 지금도 지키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싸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믿음의 싸움은 사울과 맞서 싸우는, 우리도 분을 내면서 맞서 싸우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미래에 대한 염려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그 믿음의 싸움이 우리 앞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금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또 믿는 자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믿음의 싸움을 이겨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싸움에서 모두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